우리 언니들 사월달이 되니까 해외여행하고 여행 갈 계획이 많으시죠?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보스턴 가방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일반적인 보스턴 가방을 살 때에 긴 끈이 있는데 사실 어, 너무 고가인 아닌 이상 끈 자체가 이렇게 얇거든요. 그래서 뭐 쓰는 거는 괜찮지만 조금 더 좀 짐을 갖다가 어깨가 좀 덜 아프게 하려면은 요런 가방에서 내들 수는 없으니까 튼튼한 끈이 필요합니다. 어깨가 아플 때는 뭐가 중요하죠, 언니들? 어, 끈이 너무 얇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을 잡지를 못해요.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 튼튼하고 야무진 어, 디자인으로 아무래도 이렇게 어깨를 받쳐주기 때문에 언니들이 들고 다니실 때 이렇게 무거운 짐을 넣으실 때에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디자인이 호피 디자인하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조금 두껍고 단단합니다. 그래서 무거운 짐 들고 다니실 때에 이렇게 어, 호피로 된 디자인에 조금 트렌드하죠. 좀 많이 튀죠. 일반 가방도 사용이 가능하고 다 사용이 가능하세요. 요 앞에 요 장식 보이시죠? 이렇게 든든하게 튼튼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언니들 사용하기 좋다. 어, 호피 종류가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. 그래서 일반 가방 좀 무거운 거 많이 들고 다닌다 하시면은 언니들 요 끈으로 한번 바꿔보세요. 일반으로 잡아주니까 그래서 준비를 많이 했죠. 언니들 좋아하시는 컬러로. 그래서 웬만하면 저희가 뭐 한 개, 두 개가 아니고 우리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런 디자인이 또 많이 없잖아요, 언니들. 색깔이, 색감이. 그래서 어, 패션업 될 수, 그리고 빨간 색깔 어, 빠질 수가 없는데 빨간 색깔도 약간 다홍빛, 어, 나는 그런 빨간만 아니라 언니들 가지고 있는 가방이 혹시 좀 어깨가 아프다든지 좀 안 예뻐, 끈이 끈이 안 예쁘다 이렇게 하시면은 요 디자인으로 한번 바꿔보세요. 그래야지 어깨가 덜 아픕니다. 디자인에서 편하게 잡아주거든요. 그래서 요 조절은 언니 다 가능하세요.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무거운 짐이 있을 때에 이렇게 튼튼하게 잡아줄 수 있고 또 패션적으로 조금 트렌디하게 보이잖아요. 옷에 포인트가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언니도 호피가 싫다면 또 다른 디자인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잠시만. 요 가방 안에 어, 이렇게 일반적으로 들어오는 아이는 이렇게 두껍지가 않거든요. 아무래도 어, 요 아이도 잘 돼 있는 편입니다. 그래도 왜 그러냐면 요 어깨 부분에 어, 어깨 덜 아프라고 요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덧대 있거든요. 어, 이렇게 크게 덧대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어, 진행하는 어, 가방끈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부족하다. 그래서 요 아이는 그냥 덤으로 주는 디자인이라서 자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착용해 볼게요. 얇기 때문에 어깨가 조금 아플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제품이랑은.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잖아요, 언니들.
자, 그래서 요 아이도 편하긴 편한데 이렇게 심플하지만은 어, 끈 부분이 조금 중요하다 보니까 무거운데 힘들게 이왕이면 여행 갔을 때에 좀 안 무겁게 그렇게 하-, 다니시면 좋잖아요. 근데 요 끈 자체가 조금 얇기 때문에 덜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착용해 보니 요 디자인에 들어있는 끈과 저희가 갖고 있는 그 끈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언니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겠죠. 그래서 요렇게 이왕이면 끈을 갖다가 저 보스턴 백뿐만 아니라 다른 가방에도 다 사용이 가능이 가능하시니까 오래 쓸 수가 있잖아요, 언니들. 맞죠? 이제 요렇게 제가 바꿔봤거든요. 딱 어깨에 선부터 딱 보이지 않나요? 끈 자체가 이렇게 굵고 단단하니까. 그래서 우리가 굳이 힘들게 다닐 필요가, 디자인은 요런 디자인 많이 보셨죠? 어, 너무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끈 자체가 어쩔 수가 없는 게 요 끈, 끈을 하나 주잖아요. 하나 주는데 이렇게 조금 얇게 돼 있어요. 어깨가 조금 아파요, 언니들. 젊은 뭐 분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편한 게 좋잖아요. 이왕이면 어, 활용도 잘 되고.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착용을 해보시면 무거운 짐이라든지 뭐 무겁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어깨 편안감이 없어요. 그럴 때는 또 저희가 요런 있는 디자인인데 요 디자인이 조금 언니 보시기도 되게 야무지게 보이죠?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에 어, 이렇게 가방을 잡아줘요. 우리 건강까지 또 생각할 수가 있답니다, 언니들. 그래서 디자인 면에서도 조금 업되고, 중요한 거는 어, 또 그리고 어깨가 덜 아프니까 여기 우리 어깨 많이 아프시잖아요. 아무래도 요새는 어, 휴대폰도 많이 하시고 컴퓨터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요렇게 착용했을 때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하지만 어, 언니도 어때요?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한 군데만 아니고 다른 가방에도 사용이 다 가능하세요. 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. 어, 그래서 튼튼하게 저희가 입고를 했거든요. 요 보시면 끈 조절도 가능한 거는 저희가 납품하고 이제 현재 조금 남은 디자인이라서 많이는 없습니다, 언니들. 자, 끈 부분에 패턴은 같은데 요 끈 부분에 검은 색깔이 없어요, 언니들. 자, 브라운 톤하고 카키하고 빨간 색깔 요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컬러로 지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괜히 어깨 아프게 다닐 필요가 없으니까 언니, 어, 요 끈 하나 가지고 얼마든지 어, 어깨도 안 아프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, 언니들. 맞죠? 그래서 끈 활용도 가능하고 어, 긴 끈, 짧은 끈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조절이 다 가능하세요, 언니들. 자, 세 번째 디자인 또 여행 가방은 아닌데 우리 운동 가방으로 좀 사용을 많이 하죠. 여행 가실 때 뭐 쓰셔도 되는데 어, 그렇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뒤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옆에는 이렇게 신발을 갖다 넣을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, 언니들. 그래서 요 가방 같은 경우도 어, 아무래도 가격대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끈 부분이 조금 약해, 언니들. 약해. 어, 그래서 이왕이면 좋은 거, 언니들. 이왕이면. 그래서 요렇게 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어깨가 좀 아프겠죠. 아무래도 짐하고 넣고 요새 또 물병도 다 들고 다니잖아요. 헬스 가실 때요, 우리 어, 아드님께서. 그러면은 요 아이 같은 경우도 끈을 갖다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여기에 맞는 끈을 제가 또 좋아하는 패턴, 패턴 있죠? 자, 요, 요거는 색깔이 조금 안 맞겠네요. 혹시나 우리 언니들 갖고 가방이 색깔이 색깔 따라 틀리니까 색깔에 맞춰가지고 톤 해주시면 됩니다, 언니들. 요 디자인 이렇게 보이시죠, 언니? 그리고 두 줄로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 끈 자체가 이렇게 단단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두껍게 보여준 거는 보스턴 백이나 그런 백이 좋고, 요런 아이는 그냥 우리 일반 가방이나 어 조금 그리고 못 쓰는 가방이 아마 분명히 농장에 있을 겁니다. 자, 튼튼한 가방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요 디자인이고, 그리고 요 컬러에 맞는 아이는 요 디자인 하면 되겠죠, 언니들. 어, 요 디자인. 자, 그래서 끈 조절 다 가능하고 이왕이면 어깨 안 아프고 어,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하니까 또 더 세련돼 보이죠, 언니들. 요 끈을 갖다 바꿨으니까 다 더 세련돼 보이고, 중요한 건 어깨까지 안 아프고 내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끈을 갖다 제가 오늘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, 언니들. 자, 요 아이는 언니들 아시다시피 어, 요 가방뿐만 아니라 우리 핸드백, 숄더백 가능하세요, 언니들. 그래서 사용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오래오래 쓸 수 있습니다, 언니들. 요 디자인도. 그래서 돈이 아깝지가 않다. 주문은 어디, 언니? 문자 주문 아니면은 아래 클릭하시면은 주문 바로바로 배송 나갈 수 있으니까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, 언니들.